듯이 사실 이 구미시가 방산하고의 관련성, 즉 구미시 방산업체에서 방산업체가 구미에 기여하는 기여도는 이건 참 사실 구체적으로 어떤 데이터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기여도는 많다고 하는데 그러면 방산업체가 구미시에 어느 정도 기여하느냐, 어느 정도 세금을 내고 매출이 어느 정도일 때 어느 정도 세금 내고 어느 정도 고용 창출을 하느냐라는 정확한 데이터가 있으면 사실은 이 방산업체가 힘들면 구미시도 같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김 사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TMMR, 그러니까 양산까지 다 가도록 돼 있는 체제에서 지금 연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잘 아시다시피 방산은 최초 연구개발부터 쭉 해서 갈 때는 기술 문제예요. 근데 양산으로 갈 때는 이거는 정책적인 문제입니다. 이 가느냐 안 가느냐의 문제는 정책적인 문제로 이렇게 성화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밀리면 계속 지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도 TMMR 준비 계속 해왔어요. 제가 처음 올 때 190명의 인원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계속 연기되는 바람에 현재 130명이에요. 그러면 또 연기되면 또 줄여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당장 그 인원들이 다 구미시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시하고 백승주 의원님 물론 뭐 방산분야 전문가시니까 관심을 계속 갖고 계시지만 실제 현상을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도 예산이 안 탔습니다. 그것도 뭐 여러 가지 정책적 상황에서 방금 말씀하셨듯이 그 비교라는 건 말도 안 되는 비교예요. 우리는 10년 동안 개발해서 그걸 만들었는데 현재 있는 단순한 그 성능하고 비교해서 가격이 높다? 이거는 가치 부분을 설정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시나 뭐 의원님께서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시고 그걸 가도록 만들어줘야 우리가 거기 가면 다시 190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다시 고용 창출이 되고 다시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전 방향도 좋지만 현재 유치되어 있던 사업들이 제대로 가는 것도 이게 지역의 유치 사업이니까 그런 부분들도 시나 정치권에서 조금 관심을 써주셨으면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